인스타가 또 이 라이브 방송을 에? 키는 버튼을 찾기가 또 쉽지가 않네요. <laughs> 이 부라고 하기에는 십일 분 뒤에 끌 거라 간단히. <laughs> 지금 열한 시 오십 분입니다. 잠이요? 잠은 요즘 잘 자요. 잠은 잘 잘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, 요즘. 네. 오후 열두 시요? <laughs> 아, 안 됩니다. 어, 밤새면 저 내일 공연을 못합니다. 어, 다들 어디서 한마음 한뜻으로 맞추고 오셨나봐요. 예. <laughs> 내일 공연을 위해. 새벽 두 시요? 안 돼요. <laughs> 새벽 두 시까지 라방을 하시는 거예요? 프로필 촬영이요? 어떤 프로필 촬영 후기요? 리진이요? 비비큐 너무 좋죠. 어떤 프로필을 얘기하시는 거지? 아, 개인 프로필! 아, 개인 프로필. 제가 제 친구가 그 작가님한테 찍었는데, 아, 너무 제가 원하는 느낌의 그 작가님이셨어가지고 개인적으로 연락을 드려서 네, 찍었습니다. 거금을 주고 찍었어요. 너무 <clears throat> 너무 현장에서 분위기도 너무 재미있었고, 네. 그 컨셉을 작가님이랑 진짜 얘기를 많이 했습니다. 그런 얘기를 정말 많이 들었어요. 머리를 내릴 때랑 머리를 깔 때의 느낌이 너무 다르다는 얘기를 많이 하셔가지고 어떤 작가님들을 만나든 그런 얘기를 되게 많이 들었거든요. 이게 눈썹이 보일 때랑 눈썹이 보이지 않을 때의 느낌인 것 같아요. 그래서 그, 그거를 좀 살리자, 예, 싶어서 이제 덮은 머리로는 좀 더 이렇게 소년미를 많이 담았고, 좀 아무래도 저도 이제 다양한 역할을 해야 하니 좀 이렇게 머리도 까고, 네, 했습니다. 두시 매거진, 두시 매거진 재밌었어요. 두시 매거진은 진짜 쉴 새 없이 사진을 찍었습니다. 정말 쉴 새 없이 사진을 찍고 또 쉴 새 없이 얘기를 했어요. 쉴 새 없이 사진 결과물을 막 이렇게 보면서 또 그때 저랑 같이 운동을 하는 친구가 따라와 줘가지고 그때 제 일일 매니저를 해줬거든요. 그 친구가. 이제 그 매니저를 해주면서 이제 옆에서 막 옷도 들어주고 옆에서 막 사진도 찍어주고. 저도 두시 매거진 사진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. 너무 이쁘게 담아주셔가지고 오, 깜짝 놀랐어요, 진짜. 오, 너무 잘 나왔다. 그랬죠. 아, 탈색이요? 하, 탈색. 탈색으로 인해 지금 머리에 아무런 이제 시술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.
인터뷰하는데 그 기자님들이랑 진짜 진짜 쉴 새 없이 떠든 것 같아요. 두 시간가량을. 아, 제가 이쪽 뿌리 쪽에 볼륨이 좀 없어서 그 다운펌 이쪽 옆쪽이랑 뒤쪽은 했는데 제가 보통 머리를 자를 때 여기 전체적으로 펌을 주거든요. 근데 지금은 여기 옆머리랑 뒷머리만 다운펌이 가능한 정도여서 네. 지금은 머리에 아무런 시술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. 옆머리랑 뒷머리를 제외하고는. 아유, 감사합니다. 탈색모 지금 한 요 정도 자랐을 거예요. 한 요 정도? 근데 여기 제가 지금 중간중간에 탈색모가 색깔이 빠지고 있어가지고 좀 걸릴 것 같습니다. 네, 그렇습니다. 지금 저의 뿌리는 고데기입니다. 네, 자세히 보면 여기에 색이 조금 빠져 있어요. 아킬콘까지는 아 그래도 탈색했으니 콘서트까지는 하고 덮고 이제 프로필을 찍을 때 탈색모로 찍을 수 없을 것 같아서 바로 덮고 이제 프로필 작업을 했죠. 아, 감사합니다. 아킬콘 저도 재밌었어요. 아킬콘, 두 번째 아킬콘. 와, 아킬레스 흰 자켓 진짜 입어보고 싶었는데 입었죠. 금발이요? 어... 가까운 시일 내에는 아마 못하지 않을까요? 머리가 이제 하면 녹을 것 같아가지고. 근데 먼 훗날에는 또 <laughs> 아킬레스. 근데 형님들 하시는 거 보면서 와 진짜 저거는 웬만한 내공이 아니면 어, 너무 쉽지 않겠다. 너무 곡수도 곡수지만 그 감정의 깊이가 아 진짜 깊더라고요. 깜짝 놀랐습니다. <laughs> 너무 단호하신데요? 너무 단호, 아니요, 하실 수 있습니다. 네. 에이. 저희 딱 일 분 남았네요. 저희 이제 내일 또 극장에서 또 뵈야 하니 예스 이관입니다. 예스 이관에서 저희 또 내일 뵈야 하니 오늘은 이만 가는 걸로. 저희 내일 예, 꼭 봐요. 안녕히 계십시오.